자, 고쳐졌습니다. 구십사 호 나왔습니다. 이게 보통 그 한 주간 쭉 밀렸던, 그 했던 패치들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주는 거거든요. 뭐, 뭐 일주일이 될 수도 있고 이주일이 될 수도 있는데, 그래서 뭐 이게 나오는 사항들은 이미 다 개선된 거고, 어, 일부 봤던 사항들이라 그냥 요런 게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요. 그 다음에 뭐 개선된 인터페이스 요것도 뭐 이미 됐죠. 어, drag and drop 되는 거, 어, 폭격기 관련된 얘기 있고, 여기서 조금 이제 특이한 사항 이거예요. 공격기용 신간, 지연 신간 조정. 이거 폭탄 있잖아요. 폭탄 떨어뜨릴 때 지연 시간 있잖아요. 그거 시간을 조금 수정했나 봐요. 자, 저희는 공격기용 신간 최소 지연 시간을 재작업했습니다. 예, 적어도 폭격 시 최소한의 안정성을 보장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또 목표물이 폭탄의, 어, 유효 범위를 벗어날 가능성 또한 감소시켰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했냐 보니까 지연 시간의 경우 폭탄 내 폭약량에 따라서 달리 설정되는데 십 킬로그램까지는 일 점 오 초, 그 다음에 사십 킬로그램 이상은 이 점 칠 초, 그리고 백이십 킬로그램 이상은 삼 초, 어, 삼백 킬로그램는 삼 점 오 초, 오백 킬로그램는 사 점 오 초, 그리고 이천 킬로그램는 육 초, 그리고 오천 킬로그램의 경우는 칠 초까지 적용된다. 그러니까 최대 지연 시-, 시간일 거예요. 어, 이렇게 설정할 수 있게 됐답니다. 그래서 최대 시간이 좀 더 늘어난 거예요. 예, 기존과 바뀐 점은 이렇게 뭐 고쳐졌습니다. 요게 뭐 가장 좀 특이사항이네요. 자, 고쳐졌습니다. 구십사 호 끝.